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라스베가스의 두 번째 날입니다. 함께 하고 계신 우리 김베리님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아, 예, 또 인물이 너무 좋으셔서 제가 이제 안경을 꼈습니다. 실례지만 좀 말씀드린 대로 안경을 더 벗으세요 막 이러시는데 아, 저 힘듭니다. 안경을 벗으면. <laughs> 이제 뭐가 자꾸 이게 공사하는 데라 돌아다니고 있어요, 차들이. <laughs> 여러분들 지금 들으신 소리는 차가 윙 하고 지나간 소리니까 좀 이해를 해 주시고 문을 닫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사우스 쪽 라스베가스를 이제 보려고 합니다. 오면서 제가 좀 많이 놀랐어요. 와, 산이 그냥 쫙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대단했고요. 안에 들어와서 모델 하우스는 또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, 일단은 제가 앉아있는 곳에서 앞이 전부 뚫려 있는 곳이라 좋았고요. 값과 지금 현재 위치, 그리고 이 모델 하우스는 이제 설명을 해 주실 건데, 이제 우리가 보는 집이고요. 집을, 땅을 사려면 또 다른 곳으로 가야 된다. 그 설명을 좀 우리 김베리님 씨 좀 해 주십시오.
네.
네.
네. 지금 앉아있는 지역은요, Southwest라고 해서요, 15분을 타고 올라오셨을 때 west로 빠져서요, 서던 하일랜드를 지나서 west로 더 깊숙이 들어가면 있는 지역입니다. 지금 저희가 보는 모델 floor plan은 저희가 나중에 레이크 라스베가스에 가서 lot을 샀을 때 available한 floor plan을 보려고 지금 이쪽 지역으로 온 겁니다. 지금 레이크 라스베가스에서는 model home이 없기 때문에 같은 company가 똑같은 floor plan을 하고 있어서 이제 Southwest 지역의 model home을 보러 왔습니다.
네. 전문적인 좀 말씀을 드렸고, 저는 이제 또 유머스럽게 재밌게 얘기하자면, 사우스와 노스까지 가는 데는 30분이고요. 어저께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집은 또 한참 들어가야 되는 곳이어서 한 10분 정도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제가 생각한 것은, north보다는 south가 하이웨이 타고 바로 들어와서 또 공항에서 바로 들어와서 이렇게 뭔가 집에 휴식을 취하고 또 뭐 하고 싶은 거, 뭐 gamble 하실 거면은 이제 조금 한 15분 타고 나가대요. 중간에 있어서.
그렇죠.
네.
네.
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일도 보시고 쇼핑도 하시고 밥도 먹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들어오고, 들어와서는 한적하게 이렇게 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라스베가스에 있다는 것을 저도 최근에 작년부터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것이죠.
그래서 지금 오늘 말씀하신 것 내용은 모델하우스에 있지만은 이 모델하우스를 본 그대로 이렇게 만들려고 그러는 땅이 이제 다른 지역에 있습니다. 거기 또 찍으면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역시 말씀드린 대로 이게 이제 값이 한 47만 불 후반.
네.
네, 그리고 이제 가서 볼 땅이 또 좀 오버해서 땅 차지를 해야 되는데 얼마 정도 줘야 될까요?
네. 여기는 한 5만 불에서 10만 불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.
10만 불이라면 좀 더 넓은 걸 얘기하시는 거겠죠?
네, 그러니까 위치에 따라 조금씩 다르고요. 아직 값이 측정되지 않은 lot도 있고요.
아직도,
네, 지금 이따가 이제 가서 투어를 직접 하시면서 이제 거기 이제 세일즈 담당하시는 분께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더 받을 건데요. 그 lot 프리미엄이 가격이 그 정도 되신다고 생각을 일단 하시고 보시면 돼요.
거기다가 조금 이제 이 안에 역시 똑같이 그 조금 모델 하우스는 이게 material, 그러니까 재료 같은 것들을 업그레이드 돼 있는 것이죠. 예, 그래서 마루도 굉장히 톤이 색깔이 좋습니다.
네네.
근데 아마도 새로 짓는 것은 이 마루가 <laughs> 아닐 확률이 많아요.
맞죠?
<laughs> 맞죠?
네, 네.
아, 이게 또 좀 <laughs> 기분이 또
<laughs> 보통 모델 하우스를 보시면요. 베이스 가격에 한 거의 4, 50%를 더 얹어서 리모델링을 해놨다고 보시면 돼요.
그렇게 많이 2만 불 들었으면 4, 50%니까 3만 5천 불을 <laughs> 15,000불을 더 써야 되네요.
네. 그렇죠. 네네네.
그리고 이 앞에 정원 아까 이제 스케치해서 보내드렸을 것인데 앞에 쪽은 그냥 완전히 맨 바닥에다 다시 해야 됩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렇다면은 이제 인조 잔디니까 저런 건 얼마 안 되고 나무도 이제 애기 나무들 좀 심고 그리고 이제 돌로 좀 만들고 그러면 요게 대충적으로 여태까지 이제 해 보시니까 얼마 정도 들까요?
네.
정원이?
아, 그거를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다, 또 워커마다 또 조금 다르고요.
스타일이 틀리니까.
스타일마다 좀 많이 다르고요.
그러면 그냥 저렴하게 베이스로 했을 경우 한 2만 불?
네. 하, 곤란합니다. <laughs>
아, 굉장히 신중을 기울이는. <laughs> 말 틀렸다가는 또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2만 5천 정도를 쏠 것 같습니다.
네.
아니면 조금 더 쓴다면. 그렇게 되면 벌써 마루 업그레이드, 마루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이 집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거든요.
네. 그렇죠.
그리고 요 돌아가는 지금 요거는 요것도 따릅니까? <laughs> 요런 것도?
뭐, 팬이 같이 올 수는 있지만 스타일이 다를 수도 있고요.
아, 또 스타일이.
네.
아, 이게 또 스타일. 저런 거는 그냥 기본이겠죠.
어떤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
저것도 저 이게 그냥 뚫려가지고 저 있는 저 조명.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.
네, 네.
저것도 또 저것도 <laughs> 끄고 이야기.
이제 카메라를 끄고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아, 이게 또 그러면은 47에서 땅값을 또 좀 추가하고 옵션을 넣고 그러면 한 저렴하게 잡아서 저는 한 70만 불 선으로 이 집은, 왜냐면 이렇게 정확하게 좀 정확한 건 아니어도 대략적으로 얘기를 좀 해줘야지 이게 넘어가면은 전문가 입장이 아니라고 <laughs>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는 이제 왜냐면 자기가 프로기 때문에 얘기하지만 저는 제가 옵션을 넣는다고 했을 때 70만 불 선을 정도 들어야 그래도 좀 기본에서 조금 30% 이상은 네, 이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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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가구 빼고입니다. 그렇다면 이런 식의 집이 만일에 캘리포니아에 있다면 얼마 정도 될까요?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혹시 캘리포니아 집값들 조금은 알고 계시죠?
그럼요. 네.
네, 요 정도 되면 얼마 정도 되세요? 뭐 위치가 이제 좀 소위 말해서 사우스에 지금 우리 가는 데가 그래도 로케이션이 괜찮은가요?
그럼요. 네. 네.
그렇다면 캘리포니아에 뭐 예를 들어서 코리아타운, 아, 비싸죠. <laughs> 집값.
비쌉니다. 네. 보통 이제 간략하게 이제 대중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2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
2배.
네.
그렇습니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70만 불이면 캘리포니아는 비교를 해드려야 여러분들이 시원하실 것 같아서 140만 불 정도 생각하고 계셔야 되고요. 로케이션이 확실하게 좋은 곳은 170만 불까지도 이 정도 사이즈의 이 정도의 모습이라면 갑니다. 그리고 최근에 30% 이상이 올랐습니다. 예, 그래서 조금 더 값이 캘리포니아는 비쌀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.
네.
스튜디오 시티 같은 경우 제가 다니엘 헨이라고 혹시 아세요?
네.
네, 그 친구가 사는 곳이라 그래서 제가 거기 왔다 갔다 한 건 아니고 거기가 좀 쌌어요.
네. 네.
작년 초에. 그래서 거길 좀 어떻게든 살려고 왔다 갔다 하다가 제 후배 같은 동생 같은 우리 엘렌이 너무 산 쪽에 있다, 무섭다 <laughs> 그래가지고 못 사가지고 50만 불을 벌 뻔했는데 놓쳤다라는 말씀을 요약하게 해드리며, 그렇다면 그 집이 150만 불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.
맞습니다. 네.
그래서 아직까지는 라스베가스는 값이 좋은데요. 지금 너무 핫하죠.
굉장히 핫합니다. 네.
그래서 핫하고 많은 사람들이 집을 사서 새 집에 들어오고 있고, 이게 완성도가 80%가 된다면 얼마 정도 오를까요? 80%가 다 지어진다면.
80%라는 말씀이 어떤,
그러니까 지금 이제 빈 공간들이 많이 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다 지어지고 80% 정도가 입주, 그러니까 살로 들어와서 완성도가 80%라고 한다면 빈 공터가 없겠죠. 요런 앞에 이제 집이 다 들어오면. 네.
그렇죠. 네.
그렇게 되면 피가 좀 붙지 않을까 해서 여쭤보는 겁니다.
<laughs> 또 그것도 또 말씀하시기가 또 밋밋하시면 나중에 굉장히 그 많은 분들이 문자를 저 여자는 도대체 뭐 얘기를 하지 않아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.
아, 네. 네. 아, 네. 아, 편집 좀 잘해주세요.
네.
네.
네네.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 그 노스 라스베가스 쪽, 예, 거기 보니까 그 뭐 분양하는 중간에도 좀 피가 붙어 있고 그러더라고요.
네. 어,
2만 불 붙었잖아. <laughs> 빈 땅에. 그게 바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빈 땅에 하나가 있는데 다 이루어졌잖아요, 지금.
네네.
뒤쪽만 남고.
네.
그 한 7% 남은 거거든.
네네.
그러면 이렇게 다 지어지고 가운데 하나 누가 안 사가지고 남은 거. 그건 이제 90%가 분양이 됐다고 우리가 보는 거예요. 제가 볼 때는.
네네. 네.
그런데 벌써 피가 2만 불 빈 땅에? 그렇다면 그게 완성도가 다 됐을 때는 적어도 1년 안에 10%는 올라가 있지 않을까. 그런 생각을 갖는 것이죠.
네.
<laughs> 왜냐하면 나중에 파는 입장이기 때문에 안 올라가면 또 이제 이제 손님한테 한마디 들을 수도 있어서 말씀을 안 하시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제가 대충적으로 바라봤을 때 조금 걱정이 없을 것 같다. 새 집들은 완성도가 8, 90%가 됐을 때는 10% 또 시간이 좀 가서 라스베가스에 많은 인구 이동이 생긴다면은 지금보다 더 많이 들어온다면 지금 보시는 건 어때요? 들어오는 거는 사람들이 계속.
아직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계세요. 네.
그렇다면 어느 지역? 유타, 뭐 아리조나, 캘리포니아 뭐 되게 많은데 주로 어느 지역에서 많이 사방에서 다?
네. 사방에서 다 들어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캘리포니아도 그렇고요.
아,
아리조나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. 저쪽 그 이스트 코스트, 뉴욕 그쪽 지역에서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세요.
뉴욕 쪽에서.
네.
아, 너무 쩔어 있어, 뉴욕은. 제가 뉴욕에서 오래 사는 건 아시죠?
아, 네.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이분은 오직 자기 <laughs> 지금 자기 이 일하고 여기 성공돼. 아, 이 집중력이 저는 이거를 굉장히 좋게 봅니다. 자기 일에 포커스하고 집중하고. 저는 이런 거에 있거든요. 밥 먹을 때는 밥만 열심히 먹어라. 그렇잖아.
네.
소화도 잘 돼야 되고. 근데 그 밥을 먹을 때 물론 생각은 할 수 있지만은 <laughs> 음식이 옆으로 흐르고 <laughs> 맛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 엉뚱한 거 자꾸 먹고 있어.
네.
소스 들어간 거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굉장히 포커스를 잘 하고 있는 친구라 이렇게 보고요. 그다음에 여기서 뭐 주의 깊게 말씀하실 거는 없으신 거죠?
네. 다 됐습니다.
굉장히, 굉장히 간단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다음 그 이제 모델하우스 스케치한 걸 보시고요. 이제 라스베가스의 다른 땅을 사서 그 다음에 짓게 되는 이 모델하우스까지 본 모습을 보시게 되는 겁니다. 또 이제 땅을 보러 가서 몇 마디 드릴 말씀이 있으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군데로 넘어가도록 하죠. 큐!